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으면 이 표적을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아, 우리가 계속해서 여러분 어, 말씀을 좀 보아가면서 특별히 요한복음 십이 장은 어, 예수님의 고난이 이제 시작되는 장이다, 그렇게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어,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 상황입니다. 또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결국에 이제 죽임을 당하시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잖아요. 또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거기에 왜 올라가시는지를 잘 모르고 있는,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보면서 제자들이 좀 당혹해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의 태도가 뭔가가 좀 달라졌다라고 느낄 만한 어떤 태도의 변화가 오늘 말씀 속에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예수님은요, 내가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지를 않으셨어요. 그리고 말하지 말라, 제자들에게 내가 어떠한 사람, 어떠한 존재인지를 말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며 자기를 드러내지를 않으셨습니다.
변화산에서도 예수님께서 영광스럽게 변화를 되시, 변화되고 나서도 그것을 목격한 제자들에게 이것을 아무에게도 말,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오병이어, 여러분 엄청난 일이었잖아요. 오병이어가 있은, 있은 이후에도 그것을 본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할 때 예수님은 그것을 피해서 한적한 곳으로 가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또 제자들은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좀 답답했을 거예요. 아니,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였을 때 예수님의 능력이 팍팍 나타나고 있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셔야 되는데 예수님 왜 그러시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아마 제자들은 답답하게 여겼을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달라지셨거든요. 이제는요, 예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받으실 거를 다 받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미 어제부터 이 마리아가 여러분 어떤 일을 했는지 여러분 우리 함께 봤잖아요. 비싼 향유 한 나근을 예수님의 발에 붓는 그것을 당연한 것으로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봤습니다. 또 오늘 말씀에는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을 하시는데 사람들이 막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제 왕이 오신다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 것을 예수님이 다 받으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십삼 절의 말씀을 좀 한번 보세요. 종려나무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여러분, 그 이 종려나무를 흔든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그 당시에 전쟁을 하러 나갔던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개선 장군을 맞이할 때에 이렇게 종려가지를 흔들면서 사람들이 다 모여들었던 그 모습이 바로 오늘 요 그 종려나무를 흔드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습은요, 우리가 기다렸던 장군, 정치적이고 군사적이었던 승리를 가지고 오는 승리자의 모습을 상징하고 있는, 그리고 그 종려나무는 그것에 대한 감격을 나타내고자 하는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니까 그들이요 예수님을 어떠한 기대로 맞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 모습이 오늘 내용이라는 거죠. 그리고 어떠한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는가가 잘 드러나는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삼 절 후반부에도 보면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느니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왕이다라고 막 예수님을 치켜세우고 있는, 또 이 호산나라고 하는 이 말은 뜻은요, 지금 우리를 구원하옵소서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예루살렘 성이 난리가 났습니다. 온 백성들이 다 나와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환호하고 열광에 빠져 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근데 참 여러분 말씀을 보면 아, 그런 상황과 아, 다르게 예수님이 자꾸 우리에게 보여주시면서 말씀해 주시는 내용이 있어요. 오늘 말씀을 좀 보시면 여러분 십사 절입니다. 십사 절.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아니 지금 예수님께서 받으실 거를 다 받으신다는 얘기를 여러분 우리가 아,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좀 그 마지막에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상황이잖아요. 사람들이 막 열광을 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러면 지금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데 또 이미 받을 것을 다 받고자 마음을 먹으셨는데 좀 들어갈 때 좀 마지막의 모습에 좀 괜찮은 모습으로 폼나는 모습으로 좀 사람들이 보기에 좀 그럴싸한 모습으로 좀 제대로 된 말 좀 타고 좀 들어가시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예수님이 들어가시는 모습을 보면 참 초라하기 그지없는 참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나귀를 타셨습니다. 나귀. 여러분 나귀가 얼마나 볼품이 없어요. 근데 나귀도 아니고요. 나귀 새끼를, 연약하고 참 힘이 없어 보이고 초라해 보이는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왜 이렇게 하셨느냐? 말씀해 보니까 이미 여러분 구약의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이미 구약에 예수님께서 어떠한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갈 것인지를 분명하게 기록을 해 놓은 거예요. 스가랴 선지자가 이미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왕이 너희에게 어떻게 들어간다라고를 정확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있는, 구약의 말씀을 완성시키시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복하고 그것을 이루고자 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끝까지 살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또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셨다라고 하는 것은 구약에 있는 모세의 율법과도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을 좀 여러분 좀 이렇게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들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였음이며. 이렇게.
무슨 뜻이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많이 두지 말라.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 군사력의 상징입니다. 그 당시에 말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군사력이 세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을 많이 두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 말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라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이 정확하게 알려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떤 모습으로 오셨는가예요. 예수님은 이 땅에 진짜 진정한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왕으로 오신 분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귀, 곧 나귀 새끼를 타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계시는 겁니다. 또 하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구약의 말씀을 완전히 이루고자, 율법을 완성시키고자 오신 그 모습의 순종의 모습을 끝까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이렇게 들어가시는 것이 끝이야? 그렇지 않습니다. 계시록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두 번째로 다시 오시게 될 때의 모습을 그려놓고 있거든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을 보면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오실 때는 초라한 모습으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 그러니까 재림하여 오실 예수님께서는 그런 모습으로 다시 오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백마를 타고 오신답니다. 그리고 정복자로, 심판자로, 공의의 심판자로, 그리고 권능과 위엄의 옷을 입고 다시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이미 또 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 지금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예수님은 무엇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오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어떻게 오셨다? 왕으로 오셨지만 철저하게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죽기 위해서 오신 겸손의 왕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본문이 오늘 우리에게 정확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슬픈 사실은요, 호산나 우리의 왕이라고 불렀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 예루살렘에 가득 차 있었던 사람들이 이제 곧 예수님을 배신하고 돌아서 버리는, 예수님에게서 완전히 돌아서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라고, 죽이라고 하고 소리를 치는 사람들로 돌변하게 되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원하던 왕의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렸던 정치적이고 또 군사적인 그런 왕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저 나, 어, 나사로가 살아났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일을 듣고 우리에게도 그런 놀라운 일들을 행할 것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은 모습을 보니까 결국에는 한순간으로 돌아서서 예수님을 죽여라라고 소리를 지르는 사람들로 돌변을 하게 되는 그 모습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될 겁니다. 다시 한번요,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오셨다고요? 겸손한 분으로. 나귀를 타고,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오시는 분. 그리고 그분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끝까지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시는, 끝까지 자기를 부인하시면서 겸손의 모습으로 들어가시는 예수님. 또 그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겸손의 왕, 구원의 왕으로 오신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는 지는 그 일을 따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겸손한 왕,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왕, 섬기러 오신 그 왕을 따르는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면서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환호하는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사람들처럼 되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들은 정치적이고 군사적인 왕, 그들이 원하는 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언제든지 불필요하면 떠나버리는 아, 그런 왕을 기다리면서 그, 그 왕에게 요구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나귀를 타기로 오셨고 섬김의 왕이며 우리를 살리러 오신 진짜 겸손의 왕이십니다. 아니, 우리가 그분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섬김과 사랑과 구원의 왕이신 주님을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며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